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남다르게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팔십칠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천국 낙원 나 올라가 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이뤘도록 풍성한 은혜를 비나이다.
오늘은 평범한 사람을 통하여 비범한 일을 하시는 우리 주님의 섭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모두 어부였다. 바울은 배운 사람이었고 누가는 의사였지만 마태는 세리였다. 다윗과 선지자 아모스는 양치기였고 엘리사는 농부였다. 라합은 매춘부였고 기드온은 흙수저였고 모세는 도망자였다. 비천한 출신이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이 된 또 한 사람은 바로 느헤미야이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다의 수를 따르는 자였다. 가장 강한 군주와 접촉할 수 있는 그의 직책을 활용해 하나님은 유다를 재건하셨다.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백성은 바벨론에서 칠십 년을 포로로 지냈다. 자기 민족을 위해 왕에게 호소할 기회를 얻은 느헤미야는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라고 말했다. 대담한 요구였지만 왕은 그의 청을 들어주었다. 덕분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도시를 재건했을 뿐 아니라 위협, 반역, 반대 등 숱한 어려움에도 개혁을 단행해 유다가 하나님의 지시대로 개혁을 단행하게 했다.
저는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모습이나 상황을 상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생각하다 보면 때로는 그들은 나와는 전혀 다른 별나라 사람들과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당시 흔한 어부였고요. 바울은 대학을 나온 청년이었습니다. 누가는 의사였고 마태는 세무사 출신입니다. 다윗과 아모스는 양을 치던 사람들이었고 엘리사는 농사를 짓던 사람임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왕의 수중을 들고 있던 느헤미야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주 위대한 지위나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기보다 평범하고 때로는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는 이런 말씀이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오직 우리의 능력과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력은 이런 사람들 가운데 느헤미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 남다르게 헌신했다. 그는 건축가가 아니었지만 벽을 다시 쌓았고 장수가 아니었지만 하나님 백성의 전투를 준비했다. 제사장도 선지자도 아니었지만 예루살렘과 온 유다의 종교개혁을 일으켰다. 헌신적인 느헤미야의 사례는 누구든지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훌륭한 본보기이다. 자기를 비워 마음속에 성령께서 활동하시도록 자리를 내주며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하는 사람의 유용성은 끝이 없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크게 쓰임받는 사람은 하나님께 삶을 맡기는 사람이다.
오늘 기도력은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성공을 한 사람인지를 묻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하나님께 모든 삶을 맡기는 사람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료봉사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기를 비워 마음속에 성령께서 활동하시도록 자리를 내어주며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하는 사람의 유용성은 끝이 없다. 느헤미야는 평범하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께 충성하자 주님께서는 그를 사용해서 벽을 쌓고 전투를 이끌기도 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느헤미야에게 이런 중책을 맡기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그러한 임무를 찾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 조건은 명예나 부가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점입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는 다짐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의 하루를 주님께 드림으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이웃, 직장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귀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하루를 받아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앞당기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에 있는 많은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주님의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대만에서 사역하고 있는 남동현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모든 선택에 복을 더하셔서 그것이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되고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만 베이툰 교회가 준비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대학생 선교센터를 준비하고 있는 그 모든 계획을 주님께서 이미 아시오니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인도하셔서 그곳이 청년들의 복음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주님께 헌신하려 합니다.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